탁, 탁, 슝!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학교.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제 지인 중에서 최근에 미니벨로에 입문하신 분이 16인치 자전거를 한 대 더 구입하고 싶다고 하셔서 16인치 자전거의 이제 두 종류, 초급형 모델과 중급형 모델을 비교해 드리면서 이분이 선택할 수 있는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자전거 입문하신 제 지인분 게스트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그러면 그 선생님 궁금하시다고 하는 자전거 그 초급형이랑 또 중급형이랑 가격은 얘는 이제 25만원이고 얘는 50만원짜리인데 둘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제가 간략하게 한번 이렇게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16인치 미니벨로는 물론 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전거고, 왼쪽에 있는 것은 퀵커 D3 3단 자전거이고, 순정 무게가 8.9kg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만 또 단점은 기어가 3단밖에 없다는 것이 이제 단점이죠. 잠깐 살펴볼게요. 이 자전거를 보면은 기어가 3단인 것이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3단으로 잡은 거는 아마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한 그런 이제 노력이 아닌가 생각 들고, 이 자전거는 이제 바이클로에서 만든 자전거, 바이클로의 키후라는 브랜드로 나온 퀵커 D3 자전거입니다. 이 자전거는 이제 시마노 이제 derailleur는 아니고 센사 RX라는 이건 아마 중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그런 이제 브랜드 제품인 것 같고, 타이어는 이게 16인치 1.35? 약간 얇은 편에 속하고 또 어느 정도 고압이 유지되는, 얘는 얼마까지 들어가냐면은 여기 보면 맥시멈 85 PSI까지 들어가는 나름 좀 이렇게 고속 용을 염두에 두고 만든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이거 폴딩 됐을 때의 이 두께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이렇게 작게 얇게 폴딩 되기 위해서 설계에서 굉장히 애를 많이 썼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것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알톤에서 나오는 알톤 아베오 16인치, 이거 구입한 지 벌써 한 4, 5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7단 시마노 기어가 장착되어 있는 자전거인데, 이게 원래 이제 약간 여성용으로 나온 자전거라서 기어비가 이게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DMP 7단 11T freewheel, 그걸로 개인적으로 튜닝을 해가지고 약간 속도를 내게 만든 거고, 그리고 나름 이거 이제 장거리용으로 제가 타려고 해서 여기 이제 착타식 MKS 페달도 장착해 둔 거고, 핸들 그립도 교체했고, 또 이쪽에서 보면은 오르트리 패니어 장착을 위해서 오른쪽에만 rack을 하나 거치해 둔 그런 상태입니다. 선생님, 일단 가벼운 자전거를 지금 굉장히 찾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가벼운 거 왼쪽 거는 아마 한 9kg 정도 나갈 것 같고 오른쪽은 한 11kg 정도 나갈 것 같거든요.
네.
일단 두 자전거 한번 실제로 제가 오늘 저울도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면서 아, 무게가 이런 느낌이구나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재볼까요, 그러면?
네네, 한번 재보시죠.
네. 어느 것부터 재볼까요?
여기 초록색 거.
네.
네.
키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얘는 순정 제품은 8.9kg인데 지금은 제가 안장을 바꿨고, 그리고 핸들에 이렇게 어댑터를 한 개 달아가지고 약간 무게가 좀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 지금 그래도 8.9kg? 8.85kg? 네, 굉장히 준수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안장을 바꾸고 여기 이렇게 클립픽스 어댑터를 달아가지고 약간 무게가 늘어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25만원짜리 알톤 아베오. 제가 처음 샀을 때는 이게 10.6kg였는데 이게 지금은 저기 rack도 달았고 여러가지 교체도 많이 해서 조금 더 무게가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얘도 11.04 해서 11kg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16인치 자전거 생활용으로 나오는 것 치고는 11kg면 그래도 양호하다고 생각되는데, 이게 더 경량으로 가려면은 사실 페달을 더 경량으로 가거나 아니면 저기 rack 자체를 아예 탈거해 버리면은, 그리고 여기 퀵스탠드 이런 것도 탈거해 버리면은 훨씬 더 무게가 줄어들 텐데, 이게 생활용에서는 또 퀵스탠드도 굉장히 필요하고 그러니까 그냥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냥 외관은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고, 이게 실제로 타봐야지 아, 이게 이래서 비싼 자전거구나 이런 거 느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제가 지금 자전거 한번 펴볼 테니까 한번 타보고 또 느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제가 지금 자전거 두 대를 다 한번 펴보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두 자전거 간단하게 설명 드렸는데, 그럼 실제로 이제 한번 타보시고 두 자전거를 이렇게 여기 한강에 짧은 구간이지만은 한 두 바퀴 도시면서 두 자전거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먼저 저기 빨간 자전거 먼저 타보세요.
네. 가까운 곳부터 먼저 타겠습니다.
네.
선생님 키랑 몸무게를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173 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몸무게가 최근에 잰 거는 한 70대 초반입니다.
네네. 173 성인 남성, 네, 70kg 남성이 지금 16인치 미니벨로를 네, 시험 삼아 한번 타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이 뒤에 있는 네, 초록색 자전거도 한번 타보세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선생님 방금 두 자전거를 <clears throat> 네, 짧게 한번 타보셨는데 네, 두 자전거의 차이점이 좀 느껴지시나요?
그러니까 이 앞쪽에 있는 이 자전거는 이게 아마 저가와 중저가?
네. 네.
아까 중저가라고 하셨죠, 저게?
저게 이제 중급, 얘는 입문 초급.
아, 중급, 입문 초급.
네.
입문 초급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타보니까 아무래도 가격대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느낌이 좀 차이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는 오른쪽에 있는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빨간 거를 탈 때는 그때 이제 저 자전거를 안 탔기 때문에 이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탔는데, 이 자전거를 탈 때의 느낌은 확실히 이제 7단, 1단부터 7단까지 다 변속을 해서 좀 달려봤는데, 확실히 저 자전거에 비해서는 그 자잘한 진동이나 그런 자전거가 굴러갈 때의 그런 느낌들이 좀 자잘하게 좀 있어요.
저 빨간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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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간 진동이 느껴지고, 예,
그러니까 네, 진동이 좀 느껴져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기 왼쪽에 있는 키우를 가지고 좀 더 얘기를 해보면 퀴커 D3, 네, 퀴커 D3를 중심으로 말을 해보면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아베오보다는 훨씬 더 앞으로 발벗고 나갔을 때 잔 느낌이 없어요.
예, 예, 저 파란색, 예, 퀵커 D3. 네, 예, 예, 예,
자잘한 느낌이. 그러니까는 내가 힘을 주면 차체의 그 단단함이 그대로 느껴져요. 그냥 가벼우면서 단단한 차체에 내가 힘을 제대로 전달하고 있고 이 차체가 짱짱하게 내 힘을 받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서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발로 돌리는 그 힘이 손실되지 않고 자기 그 발로 누르는 힘이 그대로 다 전달되는 느낌.
손실되지 않고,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저 구동계를 통해서 뒷바퀴로 제대로 가고 있구나. 그리고 앞으로 굴러갈 때 굉장히 부드럽게 굴러가요.
네,
그러니까 마치 기름을 잘 발라놓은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는 것처럼 쭉쭉 미끌어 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고, 차체도 뭔가 이렇게 군더더기 없는, 내가 이렇게 핸들을 만지고 조작했을 때 조향장치 만질 때 그 느낌도 뭔가 깔끔하게 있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네네, 음, 음, 네, 네네, 네, 네네, 음,
그리고 하나 좀 특이한 점이 뭐였냐면, 앞에 있는 아베오 같은 경우에는 7단을 놓고 달려보고 저기 퀴커 D3로 또 최고 단인 3단을 놓고 달려봤는데, 타기 전에는 아무래도 쟨 7단이니까 쟨 단수가 좀 얘가 더 많고 제가 적으니까 퀴커가 아무래도 최고 단일 때 속도가 좀 떨어지겠지, 1단부터 7단 단수가 더 많은 이쪽에 있는 아베오가 훨씬 더 속도를 낼 때 탄력을 더 잘 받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놀랍게도 지금 정반대였어요.
네, 네, 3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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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네네,
그러니까 퀴커 D3가 밟았을 때 3단에서 가속되는 시간이 훨씬 더 빨랐고요.
네네,
그리고 내가 힘을 주는 거에 비해서 속도가 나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빨리 최고 속도에 갔어요.
네, 맞아요.
근데
예, 그러니까 그 저기 퀴커 D3의 3단은 사실상 저 아베오의 7단보다 더 높은 단수 같죠.
네, 실제로 느껴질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기가 뒤에가 이제 스프라카시 3장이 있는데 그 3장이 그냥 이렇게 그 7단에서의 뭐 이렇게 뭐 1, 3, 5단 이런 느낌이 아니고 뭐 예를 들면 1단, 5단, 8단 이런 어떤 이렇게 듬성듬성한 그런 이렇게 비율? 예, 그런 어떤 기어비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앞쪽에 나와 있는 아베오 같은 경우에는 7단일 때의 그 속도가 앞으로 나갈 때 속도는 힘이 훨씬 더 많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희한하게도 7단일 때가 더 빠를 것 같지만 오히려 늦고 힘은 더 많이 들어요.
예, 예. 그래서 운동이 막 되겠죠?
네, 운동이 막 돼요.
<laughs>
그래서 이건 운동할 때 정말 <laughs> 운동력 너무 좋은 것 같고, 대신 퀴커 D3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 한 80% 정도밖에 힘을 안 씀에도 불구하고 속도는 한 120 정도 나오는, 상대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빨리 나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네네, 네네. 예, 맞아요. 네, 아주, 아주 정확하게 잘 캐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조금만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하자면은, 저 퀴커 D3는 상대적으로 좀 최근에 산 좀 새 제품에 가까운 그러니까 관리가 좀 잘 된 상태이고, 그리고 이제 중급의 자전거고, 저 오른쪽에 있는 알톤 아베오는 제가 산지가 벌써 한 4, 5년 됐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제가 그렇게 이렇게 관리를 많이 안 한 상태라서 약간의 그런 관리 상태의 차이점도 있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 두 자전거 중에 어떤 걸로 마음이 기울어지시나요? 실제로.
가격이 문제죠 뭐. 아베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만 원대고 쟤는 이제 50만 원대라고 하면 단순히 30만 원, 50만 원, 한 20만 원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건데, 과연 그 정도의 주행 능력이나 무게에 있어서의 메리트가 20만 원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고민되는 부분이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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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목적 자체가 이미 저는 미니벨로가 하나 있어요.
그렇죠. 네.
제가 이제 그 20인치 미니벨로가 하나가 있고 지금 자전거 한 입문한 지 한 2달 반밖에 안 됐는데, 이제 제 아내가 제가 자전거를 타는 걸 보고 같이 타고 싶다고 한 상태라 뭔가 이렇게 접어서 차에 넣어서 좀 어딘가에 가서 거기서부터 자전거를 좀 타고 싶어요.
20인치 한 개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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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차피 저도 이게 타보니까 큰 인치수 MTB나 뭐 로드나 하이브리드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갈 때 좋지만, 이 미니벨로 가지고 있는 정말 큰 장점은 언제든지 펼쳐서 탈 수 있는, 특히나 이 접이식 미니벨로 갖고 있는 장점은 포인트까지 이동한 다음에 거기서 진짜 알짜배기만 딱 빼먹듯이 좋은 경치만 싹 보고 다시 차에 싣고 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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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바람만 쐬는 거죠. 맞아, 맞아. 네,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차의 트렁크에 싣고 가는 거라면 전 접이식 중에서 더 가벼웠으면 좋겠고, 잠깐 타는 거라면 저렇게 좀 주행 능력이 좀 좋은 게 괜찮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사소한 5, 6년 이상 탈 거라고 생각하면 저는 20만 원 정도 더 투자해서 좀 더 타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실제로 한 10년 이상 탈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10년 정도 생각해 보면 또 쌤 20인치는 이렇게 입문급으로 사셨으니까 16인치는 중급으로 사셔도 돼요.
그러니까 좀 비유를 하자면 그래요. 저도 이걸 타기 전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20만 원 투자한다는 게 뭐가 대단해.
네.
아, 20만 원 차이면 웬만한 저가형 자전거 20만 원이면 사요.
그렇죠. 자전거 한 대 값이죠.
예.
맞아요, 맞아.
근데 자전거 하나 살 수 있는데 20만 원 투자이고 저거 살 만한 가치가 있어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타보니까 어떤 느낌이 좀 드냐면, 이거는 진짜 미끄러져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있고, 아베오는 좀 관리 안 하셨다고 하긴 하지만 저도 이 비슷한 급의 미니벨로를 타고 있어서 느낌을 조금 아는데, 얘는 좀 내가 끌고 가는 느낌이 나요.
네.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얘 좀 내리막길로 미끄러지는 느낌, 좀 과도하게 표현하면 얘는 좀 약간 뭔가를 좀 끌고 가는 느낌?
<laughs> 네네.
이런 식의 느낌 차이가 생기니까 아무래도 좀 한번 투자해서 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되게 매력적이고요.
네. 네.
애시당초 이거 제가 경험하기 전에는 전 저거 살 생각 별로 없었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러니까 뭘 무슨 자전거 50만 원이 났어?
<laughs> 네.
이랬는데 타보니까 차이가 나네요.
네, 그러니까요. 매력 있어요.
네, 인정할 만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20인치 접어서 제가 넣어봤는데, 그 20인치 접어서 트렁크에 넣어보면 막상 생각했던 거 20인치 작아 보이고 16인치 너무 또 그거보다 훨씬 더 작아 보이는데, 근데 실제로 접어서 이렇게 트렁크에 넣어보면 20인치가 결코 작은 건 아니에요.
네. 저거는 너무 작아 보이잖아요. 네네. 작지 않아요.
네.
20인치 커요.
그리고 접을 때 무슨 가방만하게 등산백 안에 들어갈 만큼 작아지는 게 아니고요.
네네.
20인치 바퀴가 서로 겹쳐지고 핸들 들어가고 뭐 안장 뭐 이렇게 하면서 부피가 커져요.
맞아요, 맞아요. 커요. 네.
그래서 한 16인치 정도 돼야 금방 들고 내리면서 어디 이동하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
네. 네, 맞습니다.
저는 아마 이거 시승한 계기로 해서 아무래도 저 퀵커 D3가 굉장히 눈에 많이 밟힐 것 같네요.
네. 네, 조만간 아무튼 퀵커 D3든 아니면 또 다른 어떤 16인치 중급 미니벨로든 조금 더 이렇게 투자하셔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자전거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촬영 여러 가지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승의 기회를 주셔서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네.
네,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뭐 이런 교훈이 남는군요.
그렇죠.
참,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전거를 가르쳐야 하는 부모님들께 이 채널을 공유해 주십시오. 설명은 제가 하겠습니다.